안녕하세요, 직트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엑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함수인 vlookup 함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vlookup은 기준값을 통해 다른 곳에서 기준값과 매칭되는 값을 찾습니다. A 테이블의 필요값을 B 테이블을 참조하여 가져올 때 사용합니다. 함수 사용법은 위와 같습니다. 찾을 값은 다른 테이블에서 찾아야 할 값입니다. 찾을 범위는 찾을 값을 찾을 셀 범위를 지정합니다. 찾을 범위에서 가져올 열의 번호를 씁니다. 기준값이 포함되어 있는 열이 일 번입니다. 찾을 값과의 일치 조건을 씁니다. true false를 쓰며 자세한 건 뒤에서 다루겠습니다. 우선 vlookup 중 true 조건 예시를 보겠습니다. 일 번 표에는 취득 점수가 있고 등급은 비어 있습니다. 이 번 표는 점수와 등급이 적혀 있습니다. vlookup을 사용하기 위해선 두 표에서 동일하게 존재하는 값을 기준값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일 번 표와 이 번 표의 점수가 모두 있으니 이를 기준값으로 삼아 등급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기준값은 일 번 표의 홍길동 점수, 찾을 범위는 이 번 표 전체, 가져올 열번호는 두 번째 열인 등급을 가져올 것이니 숫자 이를 적습니다. 그리고 옵션인 true를 입력하고 엔터 치면 가 라는 결과가 나왔군요. 이건 홍길동 점수인 백 점에 해당하는 등급입니다. 자, 이번엔 고길동 등급을 가져와 보죠. 기준값은 일 번 표의 고길동 점수, 찾을 범위는 이 번 표 전체, 열은 두 번째 열, 옵션값 true. 결과는 다 가 나왔습니다. 왜 다 가 나왔을까요? 유사일치 true 옵션은 lookup한 값 중 가장 가까운 수의 최소값을 반환합니다. 고길동은 칠십구 점을 받았고 위점수표에서 기준값 이하의 가장 작은 값인 육십을 일치 조건으로 보고 그에 해당하는 값인 다를 반환합니다. 자, 그럼 도우너의 등급은 어떻게 나올까요? 이번엔 일 번 표에서 아까와 동일하게 도우너 점수를 기준값, 찾을 범위 지정, 반환할 열번호 넣고 엔터. 엔에이가 나왔습니다. 값이 없단 소리죠. 왜 그럴까요? 이십삼 점보다 작은 수가 점수표에 없으므로 매치 조건이 없으니 반환할 값이 없게 됩니다. 다음으론 true보다 훨씬 많이 쓰는 false 옵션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엔 vlookup false 조건 사용법입니다. 사용법은 앞에 설명한 것과 동일합니다. 일 번 표와 이 번 표의 이름이 동일하니 이를 기준값으로 사용해 이 번 표의 이메일과 취미를 일 번 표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함수 vlookup 선언, 기준값은 일 번 표의 이름인 홍길동, 찾을 범위 지정, 이메일을 가져올 거니 세 번째 열인 삼을 입력하면 되겠군요. 조건 false 입력 후 엔터. 홍길동의 이메일 주소가 반환되었습니다. false 조건은 기준값이 찾을 범위 내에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아 해당 값을 반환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고길동을 한번 해볼까요? 찾아야 할 기준값을 홍길동 셀에서 고길동 셀로 바꾸고 나머지 옵션 값은 동일하니 그대로 두고 엔터. 고길동의 메일 주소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